남양주시 이패 인터체인지 관리동에 지하수 정수장치를 설치했습니다. 관리동에서 사용하는 지하수에서 철분과 망간이 검출되었는데 공기와 접촉하면 산화해서 붉은색으로 변하는 철분, 망간은 배수관의 스케일을 생성해 배관을 막히게 하고 미관을 해치는 주범으로 꼽힙니다. 현장에 맞춰 설계한 배관을 설치합니다. 지하수가 이 파이프를 통해 철분, 망간 제거 장치로 흘러들어가서 정수가 되어 사용처로 보내지게 됩니다. 기온차가 큰 우리나라는 한파로 파이프 배관이 동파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배관 보온 작업을 철저히 해주어야 합니다. 왼쪽에 녹색 장치로 빨려 들어간 지하수는 안에 있는 여재로 인해 철분과 망간이 흡착되고 정수된 물이 따로 배출됩니다. 장치가 물을 한번 정수한 뒤에는 다시 철분과 망간을 흡착할 수 있도록 내부를 세척하게 됩니다. 내부 세척에 필요한 것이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검은 뚜껑의 흰색 통입니다. 이 안에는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소금물이 철분 망간 제거 장치로 빨려 들어가 장치를 세척해주면 장치는 다시 정수할 준비를 마칩니다. 정수 과정에서 흡착된 철분과 망간은 위의 사진처럼 폐수로 버려집니다. 지하수 정수장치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위의 상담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